얘들아, 안녕. 자, 어느새 따뜻한 5월이 오고 있다. 요새는 좀 날씨도 따뜻하지? 밖에 많이 나가고 싶지 않아? 뭐 언론 보니까 곧 개학한다고 해서 이제 너희들하고 직접 만날 수 있겠구나 라는 생각에 나는 좀 마음이 기다려진다. 아이고, 우리 좀 얼굴 좀 보고 수업하자. 나 지금 여기서 이러고 혼자 놀고 있는 게 있잖아. 너무 웃기지 않냐? 내 생각에도 참 바보 같아. <laughs> 자, 하여간 저번 시간에 공부했던 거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을 해볼게. 자, 저번 시간에 우리 시를 공부했었는데 그 시는 내가 아니다. 그냥 타이핑을 해왔어. 한 번에 보기 편하게 하려고. 오늘 학습 활동할 거거든. 자, 이 시에 대해서 막 전반적으로 막 얘기를 했었는데 이제 이런 얘기들을 해볼 수가 있겠지? 자, 이런 거는 뭐 전에도 얘기했지만 난 일종의 그 안경이라고 생각하거든. 그러니까 이렇게 시의 안경을 쓰고 이렇게 시를 딱 바라보면은 요거를 보고 요거를 얘기하고 요거를 보고 요거를 얘기하고 이런 식으로 하나씩 하나씩 얘기할 수가 있어. 그럼 시의 비평이 되는 거지. 근데 갑자기 요거 딱 갖다 놓고서는 자, 이 시를 해석해봐라. 못해. 근데 이 시를 해석해봐 이럴 때 우리가 요걸 떠올릴 수 있다면 아하, 이것은요 하고 형식상 뭐고요, 내용상 뭐고요 이렇게 얘기하면 되는 거야. 자, 여기 이 시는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필기를 원래 이런 식으로 하지 않냐. 여기 보면 제재의 정리 한번 이걸 스크린샷 찍어가지고 봐봐. 근데 이런 내용들에 대해서 이거를 이거 적은 다음에 이걸 막 외우고 공부하고 하면 공부 양이 많아져. 이거의 대부분의 내용들은 여기서 있다는 거. 자, 판단하면서 지나가 보자. 자, 이 시는 형식상 자유시일까 정형시일까? 정답 3, 2, 1. 정답이지. 얘기했지 이미. 얘 이게 모양이 이게 이렇게 되잖아. 여기 하나, 둘, 셋. 근데 이렇게 쭉 잘라지니까 애들이 좀 착각을 하는 경우가 있어. 어? 이렇게 되니까 이거 왠지 정해져 있는 것 같아? 정형시 아닐까? 아니야. 정형시 아니고 얘는 자유시야. 무슨 말이냐면 정형시는 내가 정해서 쓰는 시가 아니야. 형태가 완전히 정해져 있어서 글자 수를 늘 수밖에 없거든. 그래서 우리나라에서는 현재는 시조 제외하면은 정형시가 없다고 봐야 돼. 대부분은 자유시다라고 생각하면 된다. 어? 자유시야. 그렇다면 이거 운율은 내재율일까 외형률일까? 자연스럽게 따라오지? 응, 내재율이네. 자, 내용상 서정시일까 서사시일까? 오호, 이거는 얘가 친구가 좋대잖아. 개인의 마음이야? 어떤 이야기야? 개인의 마음이지. 너네 아마 고등학교 통틀어서 또 아마 서사시 한 번 나올까 말까 한다. 우리나라 서사시가 조금 없다고 봐야 되거든. 논란이 좀 있어. 그래서 서정시라고 생각하면 거의 대부분 맞아. 그럼 이 시는 자유시고 서정시고 내재율이야. 그렇다면 이거 특징은 얘가 가만히 보면은 이렇게 세 줄씩 반복되고 있잖아. 이 반복은 왜 한다 그랬지? 그렇지. 운율 때문에 하는 거지. 반복은 운율을 만들기 위해서야. 그럼 뭘 반복했느냐? 라고 한다면은 야, 이건 대놓고 보이지? 너는 참 바보다. 이게 딱 반복이 되고 있지. 근데 여기는 정말 정말 바보다. 오, 변화가 있네. 이런 식으로 반복이 되어 있는데 이 반복은 이렇게 말할 수도 있지요. 아하, 문장이 반복되었구나. 문장이니까. 근데 보면은 요게 한 구절이 씹던 껌을 고, 는, 다 라고 하는 거 보니까 오호, 이거는 문장 구조의 반복이기도 해. 그리고 바보라는 말이 반복되니까 단어의 반복이기도 해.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해보면은 많은 게 맞아 들어가는 그런 시야. 그래서 이 시는 대충 봤을 때 운율을 굉장히 중요하게 본 시다라고 볼 수가 있지. 자, 표현법으로 보면은 자, 대충 그냥 이 심상은 이제 뭐 얘기 안 해도 알만하지요. 여기 내용 봐도 뭐 거의 뭐 저기 시각이 많지 대충. 근데 이게 이것보다 더 중요하게 봐야 되는 게 이번에는 수사법이 중요해. 여기 눈에 띄는 수사법이 있거든. 저번 시간에도 얘기했지? 예, 그래서 바보래. 내 친구 보고 바보래. 나쁜 놈이야. 친구 보고 바보래. 근데 여기서 얘기하는 바보라는 말을 가만히 보고 있으면 칭찬이잖아. 이야, 이 칭찬하는 거 보니까 얘는 진짜 바보라고 말하는 걸까 아닐까? 그렇지. 진짜 바보라고 말하는 게 아니지? 난 널 좋아해. 난 너무 바보처럼 너무 올바르고 정직하게 살고 있는 그런 모습이 난 너무 좋아. 하고선 마지막에 이런 커밍아웃을 해버리지. 그럼 난 뭐니? 이런 식으로. 그렇다면은 지금까지 한 말이 바보다라는 말은 사실은 그 말을 하고 싶었던 게 아니라 반대되는 말을 하고 싶었던 거지. 그래서 이 작품의 가장 큰 중요한 표현법은 반어법이다 라고 본 다음에 다시 한번 요걸 보면은 내가 얘기한 게 핵심이고 나머지는 격가지야. 현대시, 현대에 썼거든. 자유시, 아유 자유시야. 서정시야. 이건 이제 판단할 줄 알아야 돼. 성격, 이 성격은 시의 어떤 특성들을 말하는 건데 서정적, 서정시거든. 교훈적, 정직하게 사는 모습을 얘기하거든. 반어적, 이건 우리가 얘기했던 부분이지. 이런 것들은 약간 끼워넣은 것들이지. 자, 제재, 바보 같은 너. 제재는 중심 소재를 말하는 거야. 너에 대한 얘기한 거잖아. 주제, 너를 본받고 싶은 마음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나도 이 정도 맞는 것 같아. 그러니까 여기는 특징들을 잘 보면은 결국은 너의 행동을 열거한 뒤에 나의 마음을 드러냈다. 반복하여 운율을 느끼게 했다. 바른 행동을 강조했다. 반어를 표현하여. 이런 것들을 볼 때 아하, 기본적으로 우리는 이거를 알아야 뼈대를 완성하고 나머지 살을 붙일 수 있구나라는 걸 알 수가 있다는 거야. 내가 지금 무슨 얘기하는지 이해가 되냐? 너희들 앞으로 공부하는 방법을 말하고 있는 거야. 모든 시를 만났을 때 이걸 볼 줄 알게 되면은 뼈대를 완성하게 돼. 나머지는 격가지라는 거. 자, 이거 또 길게 얘기하면 안 되겠고 패스. <clears throat> 자, 그래서 우리 이제 학습활동을 들어가 보자. 이것도 뭐 학습활동도 내용 보면은 간단해.
자, 이 시를 보면은 나의 눈에 비친 너의 모습을 정리해보자. 이런 거 딱 보면은 나는 우리 교과서가 너무 너희들을 얕보고 쉬운 문제를 내는 것 같아. 좀 이거는 어렵다기보단 귀찮지. 봐봐라. 씹던 껌을 종이에서 쓰레기통에 버렸어. 오호, 요거네. 씹던 껌을, 오호, 이거 나왔네 여기. 얼굴에 검댕칠을 한 연탄 아저씨는 인사를 했대. 오호, 얼굴에 검댕칠 어디 갔어? 오, 이것도 나왔네. 선생님 전근 가신다고 눈물을 흘렸대. 전근 가신다고 눈물을 흘렸다. 여기 있네. 나왔네. 보잘것없는 민들레에도 관심을 보인다. 자, 시 보면은 여기 있네. 오호, 그럼 안 나온 게 뭐야? 하나, 둘, 세 개가 있지? 빈칸도 하나, 둘, 세 개가 있지? 그럼 여기 있는 세 개를 간단하게 옮겨 적으면 되겠지? 간단하지? 자, 이거 뭐, 아이, 참 이거 나 원래 되게 답 알려주는 거 싫어하는데 너네 보기 편하라고 잠깐만 보여준다. 짠! 필기할 때 도움 되도록 끝! 못 봤다고? 아, 멈춰놓고 하면 돼. 멈춰놓고 필기를 하세요. 자, 그 다음에 2번 넘어갈게. 이 시의 이연을 바탕으로 하여. 오, 너 연이 뭔지 알지? 시는 1연과 2연 이렇게 연으로 나누거든? 그래서 요렇게 띄어져 있는 거 있잖아. 이렇게 띄어져 있는 거 앞부분을 1연이라고 하고 뒷부분을 2연이라고 하고 띄고 또 있으면 3연이 되는 거지. 근데 이 연은 초등학교 때 이미 배웠지? 그럼 요 한 줄은 뭘까? 이 줄들은. 그렇지. 행이라고 하지. 시는 연과 행으로 이루어져 있어. 자, 그러면 이게 1연이라면은 2연은 이거겠네. 오호, 2연. 그럼 난 뭐냐? 그런 네가 좋아서 그림자처럼 내 뒤를 쫄쫄 따라다니는 나는 이라고 얘기하지. 나의 태도를 말해보자. 태도를 물어보고 있어. 자, 시나 소설이나 어떤 의미를 볼 때 우리가 좀 핵심을 짚을 필요가 있어. 그래서 나는 이런 질문들을 종종 해. 자, 여기 보면은 너에 대한 나의 태도잖아. 나가 너에 대해서 보고서 시를 쓰고 있거든? 그러면 내가 너에 대해 생각하는 방향을 두 가지로 한번 얘기해봐봐. 두 가지 중에 골라봐. 하나, 나는 너를 좋다. 난 너를 싫다. 어느 쪽이냐? 그치? 너무 쉽죠. 나는 네가 좋다야. 이 좋다라는 태도에 대해서 얘기한단 말이야. 그럼 답은 나왔지 일단. 좋다. 난 너를 좋아한다. 그러면 그 다음 질문이야. 왜? 왜 좋대?
오호, 이래서 좋다는 거지. 뭐 그래, 씹던 껌을 싸서 뭐 해거지 하는 네가 좋다고 얘기하는 거지. 근데 이걸 한마디로 말하면? 그렇지. 어떤 뭐라고 해야 되나? 너를 되게 너의 행동, 그러니까 정직하고 뭐 그런 뭐 따뜻한 마음을 가진 행동, 그런 너를 좋아한다라는 것이 나의 태도다라고 얘기하면 되겠지. 그래서 이거는 뭐 내가 지금 필기 같은 거 할 수 있도록 이렇게 보여주는 것도 문제가 없는데 이런 거는 직접 말할 수 있어야 돼. 이런 말 같은 거를 열심히 연습을 하면은 너네들 인생에 크게 도움이 될 것이다. 짠! 하나, 둘, 셋. 자, 필기는 알아서 하세요. 자, 그 다음에 3번 위 활동을 바탕으로 하여 나의 깨달음을 말해보재. 야, 이거는 조금 어렵다기보다 이 질문의 의도가 있는 거지. 이거 깨달음이 있다는 거잖아. 그럼 반대로 생각해 보는 거야. 우리는 별 생각을 안 했지만 깨달음, 얘가 뭘 깨달았을까? 뭘? 너에 대한 거잖아. 너에 대한 거에 어떤 행동들을 보면서 내가 어떤 깨달음을 얻은 거잖아. 그렇다면은 쉽지. 네가 했던 행동들에 대해서 나도 이렇게 해야겠다? 뭐 이런 내용이지 않겠어? 그래서 너의 순수하고 따뜻한 마음 순수에 감탄하거나 그런 너를 좋아하거나 이렇게 살아야겠다고 생각한다거나 뭐 이런 여러 가지 깨달음이 있겠지. 여기 있는 건 정답 아니야. 예시답 아닐 뿐이다. 자, 여기까지가 내용에 대한 이야기였고 그 다음에 이제 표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면은 자, 이 시의 표현에 담긴 나의 속마음을 파악해보고 반어 표현의 특징을 정리해보자. 오호, 간단해. 이번에 반어에 대한 수업이었거든. 이 시의 표현, 너는 참 바보다. 나의 속마음. 어떤 거야? 바보라는 거야? 아니지? 뭐라고 해야 예시로 나온 대로 하면은 너는 좋은 아이다. 너는 착한 아이다. 그거 외에 뭐 정직하고 뭐 따뜻하다. 한 아이다. 뭐 여러 가지 얘기를 할 수 있겠지. 그래서 이렇게 말을 하고 있지만 실제로 마음은 이렇다는 걸 알 수가 있고, 이게 반어 표현 특징은 그러니까 뭐냐면은 이 속마음을 갖다가 어떻게 표현한다? 그렇지? 반이잖아. 반대로 표현한다. 뭘? 속마음을 한다는 것을 알 수가 있지. 자, 이것도 너무 쉬운 얘기였어. 자, 그렇다면은 왜 반어법을 쓸까? 반어 표현으로 얻을 수 있는 효과는 뭐야? 이거 잘 모르겠지. 맞춰봐. 자, 수화법에는 세 가지가 있었지.
비유법, 변화법, 강조법. 그 중에서 그렇지, 강조에 대한 거야. 오히려 이 반어법을 통해서 이 친구는 자기 친구를 더 좋아하는 마음에 대해서 또는 친구의 어떤 행동에 대해서 더 강조하는 효과를 낼 수가 있었다라고 볼 수가 있지. 자, 이번에 운율 얘기하네. 운율 형성 요소. 오호, 이 시에서 운율을 형성한 요소를 찾아보자. 여기서 요소를 찾으라 그러니까 확실하게 뭔지를 얘기를 해줘야 되거든. 근데 우린 이렇게 말하면 되지. 운율은 뭘로 만든다? 공부했지? 반복으로 만든다. 그렇다면 뭘 반복했나 이 시에서는? 오호, 여기 보니까 문장과 구조와 단어를 반복했다 라고 볼 수 있겠지. 근데 요대로 쓰면은 뭐 써도 되긴 하지 뭐. 근데 여기서 만약에 문장과 뭐 단어를 반복했다 이렇게 말하면은 이것도 정답인데, 여기 추가적으로 그럼 질문이 들어가. 무슨 문장 반복했는데? 무슨 단어 반복됐는데? 라고 말할 수 있겠지. 그러면 써주면 되지. 너는 참 바보다. 이 문장을 반복했고, 그 다음에 뭐 바보라든지 뭐 참이라든지 뭐 정말이라든지 이런 말들을, 단어들을 반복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다라고 얘기하면 되겠지. 자, 이제 다 이제 어떤 너네들 이론을 가지고 이제 생각해 봐야 되는 거야. 그러면 이 일의 표현이, 일의 표현, 운율적인 표현인 거잖아. 운율적인 표현이 어떤 효과를 주는가? 어허, 자, 이거는 뭐 원래 운율적인 표현이 갖고 있는 그런 여러 특성들이 있지만 이 시에서만 한정지어 얘기하자면은 너는 참 바보래. 너 또 바보래. 또 바보래. 우와, 너 또 바보래. <gasps> 바보래. <gasps> 바보래. 야, 근데 정말 정말 바보래. 근데 난 네가 좋아 라고 하는 거잖아. 이하, 그렇다면은 여기 있는 반복을 한 목적은? 그렇지, 강조 때문이지. 의미를 강조하기 위해서 일부러 운율적인 표현을 사용하였다라고 해도 무방하지. 그거 말고도 또 다른 뭐 그 표현을 쓸 수 있어. 더 시를 읽을 때 더 즐겁게 하기 위해서, 뭐 재밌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말해도 틀린 말은 아니야. 자, 그래서 짝행동을 관찰해보고 이 시를 모방하여 짧은 시를 써보자. 크, 넌 바보다 라는 이런 아름다운 이걸 한번 써보래. 너네 지금 짝 없지? 아이고, 내가 안 보여주고 얘기했네. 너네 짝 없지 지금? 안타깝지? 짝이라도 만들어줄까? 우리 집 병아리가 있어. 요새 병아리 부화시키는 재미가 있는데 부화한 병아리를 넌 바보다 한 다음에 그냥 할 게 욕밖에 없다 걔는. <laughs> 똥을 엄청 많이 싸는 너는 바보다 이렇게 쓰고 싶으니까 나는 반어법이 아니야. 그렇게 하면 안 되지. 자, 이건 나중에 활동을 하든지 하도록 할게. 자, 넘어갈게. 이번에는 자, 오우, 여기 미안해, 펜이 떨어졌어. 야, 이거 완전히 대놓고 있잖아. 이해와 탐구에서는 질문을 하네. 예, 이런 거는 고전시기 때문에, 이거 시조야. 고전시기 때문에 일단 의미를 한번 좀 파악해 봐야 돼. 이런 거 참 일대 설명하기 좀 어렵긴 하다. 자, 아무튼 얘는 시조니까 정형시일까 자유시일까? 정형시겠지. 그러면은 내재율일까 외형률일까? 외형률이겠지. 자, 이런 것도 이제 감이 나와야 돼. 자, 그 다음에 이 시를 보면은 이게 좀 말이 좀 어려운 게 있어서 두꺼비가 파리를 물었네. 그 다음에 두어미에 치달아 앉아 있어. 두어미라는 건 너네 잘 모르겠지만 여기서는 가축의 배설물, 그러니까 거름이야, 거름. 거름 위에 치달아 앉아 있었어. 그러니까 위에 막 뛰어 올라 앉았겠지. 이렇게 앉아 있었네. 딱 앉아 있었는데 두꺼비가 파리를 물었네. 이것도 눈여겨봐야겠어. 근데 건너산 바라보니 백송골. 너네 송골매라는 말 들어봤냐? 송골매는 매과의 하나라고 하는데 매야, 매. 그러면은 매는 두꺼비를 먹는 애겠지? 그치? 백송골이 떠있거늘 가슴이 끔찍하여 얼마나 놀랬을까? 풀쩍 뛰어내렸다가 두어 마리 자빠졌구나. 슉 점프했다 밑에 떨어져가지고 우당탕 넘어졌던 거지. 그러더니 뭐라 하면은 모쳐라, 모쳐라, 마침이니 마침. 아이고, 마침, 마침, 날랜, 되게 빠른 나, 마침 빠른 나인이 망정이지. 어혈이라는 게 질 뻔했구나. 어혈은 피가 맺히는 거야. 멍든 거야. 아유, 망정이지. 멍들 뻔했구나 하고 생각을 하는 거야. 자, 이거 뭔가 좀 왜 하필이면 두꺼비를 얘기했나 생각해 볼 만하겠지? 자, 여기 등장하는 동물은 셋이지. 하나는 두꺼비, 또 하나는 파리, 또 하나는 송골매. 백송골이라고 쓸게. 백송골 세 가지가 있어. 그렇다면 여기서 가장 센 거는 백송골이라는 걸 알 수가 있지. 또 그 다음에는 두꺼비가 파리를 보고 있지. 근데 이상해. 두꺼비가 파리를 물고 있단 말이야. 여기 지금 물고 있잖아. 그러면 얘는 지금 먹었네. 먹었지. 그러면 얘는 지금 먹고 있는 상태에서 백송골이 나왔잖아. 그럼 얘는 자기는 먹고 있는데 백송골한테서 도망가지. 점프 뛰어가고. 뭔가 얘기하려고 해. 지금 이 중간에 있는 두꺼비에 대해서 이게 어떤 관점을 보이고 있느냐 생각해보면은 어떻게 보냐? 1번 좋게 본다. 2번 안 좋게 본다. 답 나오지? 안 좋게 보지. 왜냐면은 지는 파리 먹고 있으면서 송골매 오니까 도망가잖아. 도망가면서 잘난 체한다? 어이구, 날랜 나인이 망정이지. 멍들 뻔했네 라고 얘기한다는 거야. 그렇다면 사람들 입장에서 왜 하필이면 두꺼비를 등장시켜서 이런 말을 했을까 하는 의문을 제기할 필요인 거지. 왜 그랬을까?
두꺼비를 안 좋게 보니까 비판하고 있는 거지. 비판하는데 얘 말하는 거 보니까 골 때리잖아. 막 자빠지고 막 그러잖아. 오호, 재밌게 얘기하면서 비판을 하고 있어. 이런 것을 갖다가 풍자라고 해. 풍자는 대상을 재밌게 표현하면서 그 대상을 비판하게 되거든. 자, 요 내용 보면은 두꺼비 행동을 정리해보재. 두엄에 앉아 뭘 물고 있어? 파리를 물고 있지. 뭘 발견하고 무서워서 두엄에서 뛰어내릴까? 백송골이지. 두엄 아래에 어떻게 됐을까? 자빠졌지. 자신의 몸이 날래기에 다치지 않았다면서 자기 스스로를 뭐라고 했냐? 이거를 교과서에서는 변명이라고 적어놨거든. 이거 맞던 말이기도 하고 허세라고 얘기할 수도 있고 잘난 척이라고도 할 수 있지. 그렇다면은 이 두꺼비는 알고 보면은 엄청 센 놈도 아니면서 파리를 물고 괴롭히면서 송골 메고 왔을 때 도망다니는 놈이잖아. 그렇다면 얘에 대해서 이게 과연 뭘 의미하는가라는 걸 생각할 필요가 있지. 자, 바로 넘어갈게. 자, 이를 바탕으로 두꺼비의 태도를 파악해보자. 야, 허세를 부린대. 뭐 제가 했던 얘기들이지. 자, 이 3번이 중요하겠네. 3번. 이 시조가 지어진 시대 배경에 관한 대화를 읽고 시조에 등장한 동물들이 무엇을 써보자. 선생님. 아, 이것도 연기해야 돼. 시조를 읽으니 어떤 느낌이 들었나요? 학생. 백송골이 무서워 넘어졌으면서도 허세를 부리는 두꺼비의 모습이 무척 우스웠어요. 선생님. 그렇죠. 이 시조의 시대적 배경을 알고 보면 이 시조가 달리 보일 수 있어요. 이 시조가 지어진 조선 후기에는 백성들이 탐관오리들에게 큰 고통을 받았지요. 탐관오리들은 자신보다 더 힘이 있는 권력자에게는 아첨하거나 뇌물을 바치고 힘없는 백성들은 못살게 굴었어요. 그런 고통을 받은 백성들이 이 시조를 창작했다고 볼 수 있지요. 그래서 이 시조에 등장한 동물들은 특정한 인물들을 나타낸다고 할 수 있어요. 오호, 특정한 인물들. 지금 셋이 나왔어. 백성들과 탐관오리와 권력자. 그렇다면은 탐관오리들은 어떤 애냐면은 힘이 있는 권력자에게는 아첨하거나 뇌물을 바치고 힘없는 백성들은 못살게 굴었대. 차, 감이 오지? 두꺼비는 누구야? 그렇지. 탐관오리지. 그러니까 나쁜 벼슬아치 얘기하는 거야. 지금으로 따지면 시장이나 뭐 이런 사람들인 건데 남의 뭐 돈 뺏고 이러던 시장인 거지. 그러니까. 파리 백성이겠지. 백송골 권력자겠지. 그렇다면은 탐관오리는 권력자에 대한 두려움은 있으면서 도망다니면서 잘난 척을 하는데 실제로는 백성을 괴롭히는 사람이겠지. 그러면은 이걸 쓴 사람은 얘 나쁘게 보니까 얘겠지. 얘가 이걸 써가지고 얘를 비판하고 있는 거야. 근데 비판하는데 이게 되게 웃기지 않냐? 자, 웃기고 비판하잖아. 이런 방식을 갖다 뭐라 하면은 풍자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야. 풍자. 그래서 풍자에 대해서는 저번에 내가 어떤 자료를 얘기했었지. 보통 내가 했던 자료 요거는 내가 좀 약간 객관적으로 하기 위해서 이런 자료를 했는데 보통 이런 것처럼 정치를 많이 풍자를 해. 여기서는 이제 세상을 구원하려는 열심히 노력하는 저 의사들에 대해서 어리석은 인간들에 대한 이거에 대한 비판이라고 볼 수 있었겠지. 풍자. 그러니까 우리는 지금 요 상황에 대해서 아, 이런 식으로 풍자를 하는구나 라는 것을 알 수가 있다. 자, 그래서 딱 여기까지만 이제 할게. 벌써야 18분, 21분 가버렸네. 아이, 역시. 이게 또 수업에서 하면 더 재밌게 할 수 있는데 혼자 말하고 있으니까 참 깝깝해. 자, 다음 시간에는 이제 수필로 들어가도록 할게. 자, 과제 열심히 하고, 나 과제 어렵지 않게 내는 거 알고 있지? 어, 그러니까 편안하게 하되 우리 빨리빨리 잘 처리를 하도록 하자. 학교에서 만나자. 그래, 수고했어.